여보, 창해에탄올 주식 얼마나 올랐어?
코로나 때문에 손 소독제 원료로 대박이라던데.
그런데 정은경 청장 남편이 이 회사 주식 갖고 있다며?
지금 정치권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정은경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를 둘러싼 주식 관련 의혹이 정치권을 중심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문제의 중심에는 남편이 보유한 창해에탄올이라는 상장기업의 주식이 있습니다. 창해에탄올은 코로나19 확산 시기에 손소독제 원료 생산으로 주목받은 이른바 코로나 수혜주입니다. 정 후보자가 질병관리청장으로서 코로나 방역에 최고 책임자 역할을 수행하던 시기와 맞물려 있습니다. 남편이 해당 기업 주식을 보유하며 수천만 원의 배당 수익을 얻었다는 점에서 이해충돌 논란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한지아 의원실이 공개한 자료를 살펴보겠습니다. 정 후보자의 배우자인 서모 씨는 2016년부터 창해에탄올 주식을 매입하기 시작했습니다. 해마다 주식수를 늘려 현재는 5,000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가로 약 4,835만 원어치입니다. 창해에탄올은 매년 주당 500원에서 600원의 배당금을 지급해왔습니다. 한 의원 측은 서 씨가 2017년부터 지금까지 총 2,052만 원가량의 배당 수익을 올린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꾸준히 보유하면서 수익을 실현했다는 점은 단순한 보유가 아니라 실질적인 경제적 이익과 연결되었다는 지적을 낳고 있습니다. 정 후보자는 과거 배우자의 주식 보유 사실이 논란이 됐을 당시 해명했습니다. 단 한 번도 매도한 적이 없으며 이익을 실현한 사실도 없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최근 밝혀진 배당 수익 내역은 이러한 발언과 상충되는 면이 있습니다. 정 후보자 측은 보유한 상장 주식에서 배당 수익이 있었던 것은 맞다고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창해에탄올로부터 얼마의 수익을 정확히 얻었는지는 확인하기 어렵다며 청문회에서 자세히 소명하겠다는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창해에탄올은 원래 소주 원료인 주정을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2017년 정 후보자가 질병관리본부장이던 시절 남편의 주식 보유 사실이 처음 알려졌습니다. 그때는 직무 관련성 심사를 통해 무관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후 2020년 3월 코로나19의 확산과 함께 손소독제 원료 사업에 진출했습니다. 이 기업은 방역 관련주, 즉 코로나 수혜주로 시장에서 부각됐습니다. 이와 함께 주가 역시 상승세를 보이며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논란의 핵심은 바로 이 시점입니다. 정 후보자가 질병관리청장으로 재직하던 2021년에도 남편의 주식에 대해 추가적인 직무 관련성 심사를 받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공직자윤리법상 공직자가 직무 관련성이 있는 주식을 보유한 경우 반드시 해당 주식을 백지 신탁하거나 매각해야 합니다. 그 전 단계로 직무 관련성 심사 신청이 의무적으로 선행돼야 합니다. 그러나 정 후보자는 해당 주식에 대해 별도로 심사 신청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해 창해에탄올이 코로나 관련주라는 것을 인지하지 못했다고 해명했습니다. 이 해명에 대해 야권과 일각의 전문가들은 납득하기 어렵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창해에탄올은 코로나 초창기부터 시장에서 손소독제 원료를 공급하는 대표적 기업으로 부각되었습니다. 관련 보도도 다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정 후보자처럼 질병관리와 방역을 총괄하는 고위직 인사가 이러한 정보를 인지하지 못했다고 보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지적이 제기됩니다. 결국 이번 의혹은 단순한 투자 이익의 문제가 아닙니다. 공직자의 도덕성과 이해충돌 방지에 대한 시스템적 문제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공직자 가족의 주식 보유 자체가 위법은 아닙니다. 하지만 직무와의 연관성이 발생할 경우 반드시 적절한 절차와 판단을 거쳐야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정 후보자 부부의 사례는 이러한 기준을 모호하게 넘나들며 공직자윤리법이 가진 허점을 드러낸 셈입니다. 정 후보자는 질병관리청장으로서 코로나19 대응에 있어 헌신적이고 신뢰도 높은 인물로 평가받아왔습니다. 그러나 이번 사안은 단순한 정책 성과를 넘어선 공직자 윤리 문제입니다. 국가 시스템 전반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건드리는 중대한 사안입니다. 향후 청문회에서 얼마나 명확하고 투명한 해명이 이루어질지 국민들은 그 과정 자체를 면밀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또한 댓글은 저에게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